Jealous love. I just want you to feel
여러분 혹시 이 목의 움직임을 골프 스윙에서 신경 써보신 적 있나요? 만약 없다면 오늘 제 레슨 내용 아주 신선하게 다가올 겁니다. 시작에 앞서서 제가 스윙을 두 가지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해 볼게요. 이 두 개의 스윙에서 제 목의 움직임을 좀 자세히 봐주세요. 첫 번째 스윙입니다.
Good shot.
Good shot.
어, 아직 날아가고 있어요?
네, 아직도 날아가고
<laughs> 와.
자, 이제 두 번째 스윙 보여드릴게요.
있어요.
두 번째 스윙은 첫 번째보다 약간 목의 움직임이 다르게 보일 겁니다.
어, 이번 샷은 아까의 샷과 결과가 좀 다르네요.
많이 비거리가 조금 짧게 나갔던 샷이었어요.
네.
이 두 스윙의 차이점이 뭐였냐면 첫 번째 스윙에서는 내 목의 오른편과 왼편을 쫙쫙 늘려냈던 스윙이었고요.
음.
두 번째 스윙은 내 목이 상체와 같이 늘어나지 않고 일체형으로 돌았던 스윙이었습니다.
아, 맞아요.
그래서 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내가 보낼 수 있는 백 퍼센트의 비거리를 보내고 싶다면 백스윙에서는 내 목의 오른편이, 그리고 팔로스루에서는 내 목의 왼편이 늘어나야 합니다. 그 이유는 이제 레슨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이 목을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늘려 볼 텐데 어드레스에서 그 준비 동작을 한 가지는 만들어 줘야 돼요. 그 부상을 좀 당하지 않기 위해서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드라이버 어드레스에 들어가서 딱 한 가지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동작은 내 턱을 당겨주는 겁니다.
음.
흔히 약간 이중턱, 투턱을 만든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내 턱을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어서 내 목 부분이 척추, 내 스윙의 축, 등 라인과 일자가 되도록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.
네네. <laughs> 네.
이렇게 등과 일자로 만들어 놓아야지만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목의 오른편과 왼편을 늘려내기 시작할 때 부상을 당하지 않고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음.
만약 근데 어드레스 자세에서 목이 앞으로 이렇게 숙여져 있다거나 혹은 뒤로 이렇게 젖혀져 있게 되면 내 경추 부분이 스윙 중에 다칠 수가 있거든요.
네.
이 부상의 위험 때문에 내 목은 턱을 안으로 당겨주어서 등과 일자가 되는 어드레스 라인을 만들어 놓고 스윙을 시작을 할 겁니다.
음.
그래서 어드레스는 네.
골프 많이 치시는 분들 보면은 이 거북목으로 좀 고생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
음.
근데 지금 강덕균 프로 알려준 대로 저도 한번 해봤어요.
네.
이중턱 만든다고 생각하고 해보니까 되게 이렇게 목 뒤가 좀 스트레칭이 되면서 뭔가 이렇게 머리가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.
어.
어드레스 했을 때.
어, 맞아요.
그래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네.
그래서 뭐 거북목 있는 분들은 자세 교정으로도 좋은 방법이니까요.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